지금부터 무게중심을 고려한 양재원의 글라이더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글라이더를 만들 때 몸통을 둥글게 깎은 이유는 둥글게 깎으면 공기를 좀 더 자유롭게 자연스럽게 흘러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 그렇게 둥글게 깎았습니다. 그리고 또 둥글게 깎은 이유는 이쪽이 좀 더 둥글면 좀 더 긴 면적이 되기 때문에 양력이 발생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좀 더 둥글게 깎았고, 앞에 고무 패드를 붙인 이유는 앞에 무게가 더 무겁지 않으면 뒷부분이 아래로 내려가서 빙글빙글 돈 것을 제가 날리면서 확인하였기 때문에 앞에 고무 패드를 붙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날개인데요. 제 날개에는 플랩이 없습니다. 플랩이 없는 이유는 플랩을 달게 될 경우 양력이 발생되어 좀 더 잘 날 수 있지만 플랩의 기울기가 달리 기울게 된다면 양 날개의 양력이 다르기 때문에 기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플랩을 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양력이 없을 경우 비행기가 잘 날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플랩을 만들지 않고도 양력을 발생시킬 수 있을까 생각한 결과 저는 깎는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깎는 방법은 최대한 일정하게 깎게 된다면 양력을 일정하게 줄 수 있겠다는 제 생각에서 만들어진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는 꼬리 날개입니다. 꼬리 날개의 위치를 보시면 주 날개와 같은 위치에 두었습니다. 그 이유는 주 날개와 같은 위치에 두면 주 날개가 한번 공기 저항을 받으면 뒤에 날개는 공기 저항을 덜 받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비롯하였습니다. 실험 결과는 비행기를 날리면 천천히 떨어지고 무게중심을 고려했다고 하지만 살짝 오른쪽으로 휘는 비행 궤도를 보았습니다. 보완할 점은 내구성인데요. 왜냐하면 몇 번 날리다가 앞부분이 부러졌기 때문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것을 보완할 때 몸체 자체를 좀 더 튼튼한 자재로 하던가 좀 더 가벼운 재료로 지지대를 만들어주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양력인데 <clears throat> 양력을 준다고 깎긴 하였지만 아래로 날렸을 때 제대로 많이 떠오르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자, 우선 글라이더 가볍게 한번 날려보세요. 네. 네. 플랩을 달지 않은 이유가 플랩이 좌우 균형을 맞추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그걸 약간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줄래요?
플랩이 이쪽이 더 기울어져 있으면 여기가 좀 더 뜰 수 있기 때문에 흔들릴 것 같아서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날아갈 때 흔들릴 수 있을 것 같다, 공기한테서.
네.
그러니까 공기가 불규칙하다는 걸 인지를 한 거구나.
자, 두 번째는 이제 날개의 높이를 같게 한 거잖아.
네.
이제 주익하고 미익의 날개를 같게 한 건데 그 같게 했을 때 왜 뒷날개의 공기 흐름이 적게 갈 거라 생각을 해요?
그 사이클에서도 그 앞 사람이 먼저 달리면 공기 저항을 더 받아서 잘 달리는 사람이 앞에 있기 때문에 한번 글라이더에도 그것을 적용해 보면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어요.
음, 음, 좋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발표를 하면서 좋은 점들이 이제 있잖아요. 재원이한테서 이제 좋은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실제 이제 여러분들이 발표할 때 아이디어하고 실험 결과하고 보완점 순으로 발표를 많이 짰죠. 근데 재원이는 아이디어 할 때 실험 결과를 같이 가져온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있냐면 고무 패드를 달기 전에 비행기가 뺑글뺑글 돌았기 때문에 고무 패드를 줘봤다라고 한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뭐냐면 아이디어를 만든다는 게 내 처음 아이디어가 있죠. 그런데 하다 보면 바뀌잖아. 아, 이대로 하니까 안 되는구나 하는 게 있죠. 그러면 나중에 아이디어가 나의 최종 아이디어거든요. 그래서 발명 특허도 최종 완성본을 가지고 발명 특허를 내지 초창기 발명 아이디어를 내진 않잖아요. 그것처럼 재원이가 했던 방식 중에서 좋은 점은 내가 실험을 해봤더니 이러한 점들이 발생해서 이러한 점을 극복하기 위해 이런 아이디어를 생성해 보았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책을 보고 아는 거랑 실제 해봐서 해보는 거랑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앞에 친구들이 발표했을 때 공통적으로 했던 게 처음에 선생님이 이론 막 설명해줬죠. 근데 막상 만들려고 보니까 답답하잖아. 잘 안 되고. 그러면서 여러분이 만들다 보니까 여러분만의 아이디어가 생성되잖아요. 그 과정을 다뤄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야. 심사할 때 이 친구가 진짜 여러 번 실험을 해보고 실패해보고 에디슨의 그 전구 만들기처럼 막 갖은 노력을 해서 이런 아이디어들을 만들었냐, 아니면 어디선가 뚝딱 하고 나온 것 같은 아이디어냐에 따라서 정말 다르게 느껴지거든. 근데 첫 번째 거에 당연히 더 좋은 점수를 줄 거잖아요. 재원이가 딱 한 번 얘기했어. 고무 패드 관련해가지고 한 번 얘기했지만 이러한 부분을 살릴 수 있다라는 것도 좋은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 근거를 듣는 방식이 뭐 다른 도구들 있잖아요. 사이클을 타면서 앞에 뒤에 이제 공기저항 줄어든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걸로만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유사한 과학적인 사례 있죠. 이런 거 가지고 설명해주면 아, 얘가 정말 잘 이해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발표를 하려면 잡다한 상식을 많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자전거도 타보고 막 이런 경험들 있잖아요. 이런 경험들이 내가 발표를 하는 근거들을 되게 잘 만들어줘. 그래서 방금 그 질문에 답변했던 그런 사이클 이런 부분들은요. 아, 남들이 봐도 끄떡끄떡 그려지잖아요. 이게 바로 근거를 대는 기술 중에 하나다. 그래서 아쉬웠던 점은 이걸 발표할 때, 그러니까 날개를 이렇게 공기의 흐름으로만 그냥 설명했잖아요. 근데 선생님 구체적이었으면 좋겠다 이랬죠. 사이클을 탈 때 사이클 앞에 이렇게 똑같이 뒤에 있는 친구들은 공기저항 적게 받는 것처럼 그걸 고려해서 저는 날개의 높이를 같이 해봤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다면 질문할 거리가 없어지는 거지. 그래서 가장 좋은 발표는 질문거리를 줄여주는 거야. 그리고 더 좋은 발표는 그러면서 마지막에 질문거리를 많이 만들어주는 것이 좋은 발표예요. 그러니까 내가 했던 걸로는 발표 질문할 게 별로 없어. 그러면 이제 하면서 뭐가 힘들었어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볼 거잖아요. 그런 것들 물어봐 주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 재원이가 가지고 있는 장점, 내가 직접 실험해 본 거나 아니면 다른 사례로 얘기하는 거, 그런 것들을 되게 살려주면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단단한 소재를 말했잖아. 그런 단단한 소재를 얘기할 때도 이런 걸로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소재를 얘기해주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까지 고민했어요. 그냥 이 생각만 했어요가 아니라 고민해서 이런 재료들을 한번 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더 좋은 것들이 되잖아. 그래서 아까 그 전 친구하고 마찬가지로 후속 계획을 조금 더 잘 살려주는 거, 그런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그 발표 잘했어요. 자, 정리하고 이제 다음 친구 준비하는 겁니다.